아, 유후! 너는 누구인가? 저의 조상님들이 누구였는지를 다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이동욱님께서 했었나봐요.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래요. 해외에서는 유명한가 봐요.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낫쏘리 아임소리 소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제 침을 뱉어서 저의 DNA 유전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 유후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보냈었는데, 안녕하세요, 소리입니다. 저는 지금 유후라는 곳에서 키트가 있어요. Meet You All. 여러 사람들이 보이시죠? 약간 유전자를 뜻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바로 타액으로, 그러니까 침이죠. 침을 뱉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유후라는 곳에 저의 유전자를 검사해준다고 해요. 저의 조상님들이 누구였는지를 다 알 수 있다고 하는데 너무 신기해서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유후! 너는 누구인가? 그 전에 유전자 검사 동의서를 쓰려고 지금 쓰고 있습니다. 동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이 주소로 여기에 담아서 이제 착불로 붙이면 된다고 해요. 채취가 완료된 타액 침 튜브를 넣고 밀봉해주세요. 네, 여기 유저 가이드를 보면은 자세한 이용 방법이 써있는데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하는 방법들은 description에 링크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볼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래요. 이렇게 하면 침이 잘 나오나? 자, 이렇게 마사지를 한 후에 여기 안에 보면은, 와, 신기해. 타액 수집 용기에 타액 눈금선까지 채웁니다. 아, 여기 빨갛게 선이 있거든요. 이게 보존액이래요. 침을 뱉고 보존액을 넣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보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더 볼까요까지 찍으라는 건 진짜 침 뱉는 거 찍으라는 거야.
아, 진짜 찍는 거 아니야?
그거 안 찍어도 될 것 더러워서.
그거 안 찍어도 되고.
이렇게 채우고 그다음에 여기 보존액을 위에 넣어주는 거예요. 닫은 뒤 5, 7에 조심히 흔들어줍니다. 근데 이 동의서와 바코드를 부착해서 보내면 된다고 하네요. 저의 타액과 함께. 자, 과연 저의 조상님들은 누구실지 너도 궁금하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후! 너는 누구인가? 저의 DNA 유전 정보를 알려주는 서비스 유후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침을 뱉어서 보냈었는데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이 유후 유전자 혈통 분석은 제 민족 특이적인 유전 정보가 어떻게 섞여 있는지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인데, 침을 뱉고 찾은 뿌리, 내 뿌리 찾기 DNA 테스트 해보니 1% 아메리칸 인디언 막 이런 기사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동욱님께서 했었나 봐요. 근데 유전자 검사 결과 한국에 1%도 없는 북방계 코리아크인 유전자였대요. 약간 좀 이동욱 씨 약간 그런 혼혈 느낌 나잖아요. 저는 제가 머리도 살짝 밝은 갈색이고 그래서 혹시나 좀 다른 쪽이 섞여 있나, 우리 할머니가 막 이렇게 섞여 있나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이 서비스가 해외에서는 유명한가 봐요. 이 유후가 국내 최초 유전자 혈통 분석이라고 하는데 제가 또 재빠르게 한번 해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통 분석 결과! 오. 유전자 혈통 분석. 당신의 DNA는 수세기 동안 이어져온 조상의 인종 정보와 역사에 대한 단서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과연 어느 뿌리일까요? 유전자 혈통 분석을 통해 당신의 뿌리를 추적하여 자기 자신에 대해 더 잘 알아보세요. You, who? 넌 누구냐? 내 DNA에게 물어봐. 여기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결과가 있습니다. 김소리님은 76.52%의 한국인, 그리고 일본인. 76.52%가 한국인, 일본인이고요. 한국, 일본. 그리고 22.45%의 중국인, 그리고 1.03%의 몽골인으로 구성된 100%의 동아시아 또는 동남아시아인의 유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100% 동아시아 사람이라는 거죠. <laughs> 너무 신기하다. 동아시아, 동남아시아권의 사람이고 저는 전혀 서구권이랑은 관련이 없네요. 제가 좀 약간 좀 전통 한국 사람이긴 하죠. <laughs> 근데 너무 신기하다. 100% 동아시아, 동남아시아인데 한국인, 일본인, 대한민국이 48.65%, 일본이 27.87%, 중국이 22.45%, 그다음 몽골? 약간 저 징기스칸 좋아하고 하거든요. 징기스칸. 네. 몽골. 옛날에 막 그러면은 저희 조상님께서 낙타를 끌고 다니면서 네, 죄송합니다. 몽골이 0.74, 키르기스스탄?
0.22, 카자흐스탄 0.08. <laughs> 되게 조금이지만 이렇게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권의 피가 진짜 1%가 아니고 또 이제 섞여 있다는 게 침을 통해서 이렇게 알아지는 게 내 DNA가 알려준 지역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국인은 주로 몽골과 동남부 시베리아인에게서 흔히 보이는 유전자형, 동남아시아 및 중국 남북부에서 흔히 보이는 유전자형을 모두 가집니다. 한국인은 중국 동북부 만주족과 유전적으로 가장 유사하며 그 다음으로는 일본인과 유사하다. 유전적으로는 우리가 다 각자 나라가 다른 나라지만 아시아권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다들 비슷하다고 하네요. 신기하네요, 진짜. 오, 되게 신기한 사실이 있어요. 그로 인해 일본인들은 오키나와인이나 아이누보다 한국인과 유전적으로 더 가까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헉, 오키나와 쪽보다 한국인이랑 유전적으로 더 가깝대요. 헉, 너무 신기해. 한족은 중국의 북부 지역에 거주하던 선비족과 연합하였습니다. 그래서 북부는 선비족, 남부는 중국 한족의 유전자를 가집니다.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들도 나와 있네요. 결과의 인종 분포에 나타나는 0.1%는 어떤 의미인가요? 본인의 결과 0.1%의 비율의 인종이 있다면 적어도 7세대 전에는 해당 인종의 조상이 있었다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유전자는 무작위적으로 물려받기 때문에 염색체의 매우 작은 영역에 대해서는 우연히 전혀 다른 인종의 결과에 더 가깝게 나타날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따라서 0.1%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볼 수 있대요. 너무 신기해요. 자세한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저의 침을 통해서 한 DNA 검사가 나와서 이렇게 봤는데 저는 결과적으로 토종, 동아시아인, 동남아시아인 100%였고요. 대한민국이 가장 높았고 그 다음에 일본, 중국, 몽골인으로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되게 새롭고 재밌네요. <laughs> 저의 피에 정말 조상님들의 여러 피가 흐르고 있었나 봐요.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알아봤는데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럼 안녕!